준비됐어요?
잠깐만요. 베어블레이드 이길 거야.
자, 고은성과 할아버지의 베어블레이드 한판 승부가 있겠습니다. 준비됐어요?
네.
자, 준비 시작! 자, 누가 이길까요? 누가 이겼어요?
해요.
은성이가 이겼어요?
네, 발키리.
우와, 다 부셔졌네요. 자, 한 번 더 할게요. 자, 과연 할아버지가 역전할 수 있을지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자, 준비 다 하셨습니까? 2차전이에요. 준비됐어요?
네!
자, 준비. 자, 시작하시고, 준비, 1, 2, 3, ready, go!
와!
자, 과연, 과연! 누가 이겼어요?
운명이야.
또 은성이가 이겼어요? 야, 할아버지는 은성이한테 안 되나봐요. 은성이 챔피언!
챔피언 그만.
할아버지 항복!
항복.
항복!
아버지 샤카 완료.
그만.